자, 그러면 일단은 여기 와서 요거 걸자고 해볼게요. 여기는 이제 대응을 안 해주고, 그러면 차가 이 자리에 올 수도 있는데 그건 이제 합절 요렇게 해주면 해결이 되니까, 요걸 만약에 민다 그러면 쫓는다. 요렇게 쫓으면 뭐 뒤로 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 이렇게 도는데, 그러면 이제 이걸 잡아버릴까요? 마가 걸려있지만 잡고, 잡을 때 먹으면 뭐 이쪽으로 그냥 피해버리면 뒤로 간다. 그때 먹으면 상 있는 쪽으로 온다. 그때 지킨다. 좋아요. 일단은 뭐 여기 기물이득 보는 건 확보가 돼 있으니까, 근데 뒤로 갔다가 이 자리에 올 가능성이 좀 커요. 아, 그리고 미는 수도 있네? 아, 이거 미는 수가 있었네? 안수 배우겠습니다. 이분은 구단에서 몇 번 본 것 같은데 여기까지 오셨나? 자, 한번 더 볼게요. 아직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. 자, 이제 이마 넘기면 11수까지는 그 기본 형태가 나올 것 같습니다. 11수. 네. 자, 여기까지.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에요. 귀포를 하면 차가 나간다. 마가 요렇게 나와도 일단 우진차가 나가는 게 좋아요. 원앙을 상대할 땐 차가 일찍 나가서 공격을 감행해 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런 수 같은 경우는 일단 상이 나가서 이걸 쫓으면은 이걸 만질 거야. 그때 이쪽으로 들어가고 해서 두면 됩니다. 일단 두고 뭐 이걸 올리던가 변으로 하던가 뭐 하겠죠. 그러면 이쪽으로 와서 양득을 달라고 했을 때 찾기를 열어서 아마 이렇게 여기 오는 것까지 생각을 할 수도 있었는데 그 수를 두지 않으셨어요. 그러면 취하고, 그럼 다시 돌아오면은 뭐 되고요. 그러면 여기 잡고, 그랬을 때 이제 삼선 이쪽 들어오는 게 좀 무섭단 말이죠. 그러면 그와 동시에 이쪽을 또 들어가서 공략을 할 수 있으니까 지금은 궁을 만약에 튼다면 이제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길을 그냥 막아버리는 거랑 궁을 트는 거. 근데 이쪽을 이렇게 합절돼 있는 걸 틀면은 요걸 뭐 죽이면서 이렇게 두면서 이쪽을 또 공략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궁을 트는 선택을 할게요. 근데 궁을 틀면 이 포가 여기 오는 게 좀 아프긴 하지만 좀 수비를 하겠습니다. 그러면 뭐 미는 선택을 할 수도 있고요. 자, 그러면 일단은 여기 와서 요거 걸자고 해볼게요. 여기는 이제 대응을 안 해주고, 그러면 차가 이 자리에 올 수도 있는데 그건 이제 합절 요렇게 해주면 해결이 되니까, 요걸 만약에 민다 그러면 쫓는다. 요렇게 쫓으면 뭐 뒤로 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 그러면 이렇게 도는데, 그러면 이제 이걸 잡아버릴까요? 마가 걸려있지만 잡고, 잡을 때 먹으면 취하고, 근데 여긴 걸려있으니까 뭐 이쪽으로 그냥 피해버리면 뒤로 간다. 그때 먹으면 상 있는 쪽으로 온다. 그때 지킨다. 좋아요. 일단은 뭐 여기 기머리도 보는 건 확보가 돼 있으니까, 근데 뒤로 갔다가 이 자리에 올 가능성이 좀 커요. 아, 그리고 미는 수도 있네? 아, 이거 미는 수가 있었네? 이걸 잡고요. 이 지금 미는 수가 좋았는데 이렇게 두면은 지켜야 되나? 한번 또 이렇게 지켜줘야겠네요. 상을 지키고, 일단 지금 포는 부동이니까 어쩔 수 없고, 상대가 이거 미는 수가 진짜 아팠는데 그걸 놓치셨네요. 그 다음에는 이제 궁이 다시 들어와도 될 것 같아요. 응? 이건 뭔 수야? 잡으면 뭐 어디로 간다는 거지? 아, 이건 굳이 여기 살릴 필요, 뭐 대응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지금은 일단 돌아오는 게, 찾길에 이 간접적인 산길에서 피해주는 게 좋겠는데, 어디로 오면 좋을까? 장군 치고, 장군 치면은 내려간다. 아니, 살을 올린다. 그때 궁을 튼다. 아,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온다. 그러면 넘어간다. 일단 이쪽으로 오는 게 좋겠다. 어? 아, 야, 이수를 못 봤네? 와, 큰일 났다. 아, 이건 지키면 되는 거네? <laughs> 뭘 본 거야? 아, 줘야 되나? 와, 이거 미치겠네. 장군, 잠깐만요. 이거 먹고 이 장군을 친다면, 아, 일단 이거 죽여야겠네. 포를 죽여야겠어요. 그러면 장군을 치고, 그러면 이게 이렇게 지켜주니까 그 다음에 마가 이렇게 떠야 되나? 아니면 올리는 수도 있고요. 올리면 장군 친다. 먹는다. 막는다. 올려도 되겠네요. 차를 걸고 그러면 잡았을 때 어차피 마 교환이죠. 저도 이마 잡을 수 있으니까 잡고, 잠깐만요. 뭘로 잡아야 되나? 잡고 그 다음에 한 번, 두 번 여기는 지켜주고 있으니까, 아, 지금은 이렇게 둘까? 멱을 막을까? 포가 뒤로 넘어가고, 아니다. 일단 이쪽으로 올게요. 그 다음에 이 자리 오면은 양빵이 걸리죠. 근데 우선은 여기 걸린 걸 또 좀 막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수비해주고, 여기 장군 못 치게 포가 어느 자리로 넘어갈까? 좋아요. 4선으로 넘어오고, 그 다음에 이거 하나만 당기면은 그냥 포가 죽네. 이걸 준다고? 왜 아까부터 산길을 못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죠? 자꾸? 그러면 이렇게 쫓았을 때 이거 먹는 수밖에 없죠? 네, 그럼 잡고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